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 구일 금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김혜정입니다. 어젯밤 내리던 비가 그치고 날이 재차, 아, 날이 차차 개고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구름 사이로 볕이 내리쬐며 기온이 삼십 도 안팎까지 크게 오르겠는데요. 오늘 원주 지역의 한낮 기온은 이십칠 도로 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하지만 강원 남부에는 여전히 다소 강한 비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아침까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도 산발적으로 약한 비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주말과 휴일에도 더위 속 비나 소나기 소식이 잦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먼저 강원일보 정치부 기자 연결해서 한 주간 도내 정치 이슈 살펴보고요. 또 원주시가 직무 스트레스, 감정 노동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직원들을 위해서 마음 건강과 심리 회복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한다는 소식 리포터 코너에서 알아봅니다. 또 지난 칠일 무장애 휠체어 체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안정민 원주시 의원이 진행한 이번 행사는 무장애 마을 만들기 사업 일환으로 진행된 행사라고 하는데 무장애 마을 만들기 사업 내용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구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간현 관광지를 중심으로 원주 레포츠 관광 활성화 작업이 본격화됩니다. 원주시는 치악산, 섬강 등 천혜의 자연환경과 수도권에 인접한 지리적 이점을 활용해 레포츠 관광을 활성화하기로 하고 최근 역량 집중에 나섰습니다. 특히 원주시는 레포츠 관광 활성화의 중심이자 출발지를 간현 관광지로 정하고 관련 시설 조성을 계획 중입니다. 간현 생태공원 일원의 리모델링을 통해 파크 골프장, 족구장, 풋살장, 오토 캠핑장 등 다양한 이용객 편의시설을 갖춘 종합 레저 스포츠타운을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전세 사기 특별 단속이 이루어진 열 달 동안 강원도에서는 스물다섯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강원경찰청은 지난해 칠월 이십오일부터 열 달 동안 전세 사기 특별 단속을 통해 열여섯 건 스물다섯 명을 입건해 검찰에 넘겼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전세자금 대출 사기가 열 명으로 가장 많고 부동산 권리 관계 허위 고지 일곱 명, 깡통 전세 등 보조금 미반환이 세 명 등입니다. 이로 인한 피해자는 스무 명, 피해 금액은 십육억 원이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 출범을 앞두고 새로운 마스코트인 홍홍이와 보보를 공개했습니다. 홍홍이와 보보는 강원도 교육청 슬로건인 마음껏 펼쳐라에서 착안 학생들의 꿈을 마음껏 펼치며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하늘을 나는 새를 형상화했습니다. 특히 이번 캐릭터 제작에는 춘천 석사초등학교 송정섭 교사가 직접 재능을 기부해 캐릭터 개발에 비용이 소요되지 않았으며 도교육청은 오는 십이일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 출범을 맞아 카카오톡 채널을 구독한 이만 오천 명에게 선착순으로 홍홍이와 보보 이모티콘을 배포합니다. 또한 홍홍이와 보보는 이외에도 홈페이지 각종 홍보물, 굿즈 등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강원도 내 정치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강원일보 정치부 이하늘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하늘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유월 십일일 강원특별자치도가 이제 출범하게 되는데 열여덟 개 시군과 공감대를 넓히고 또 체감도를 높여 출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순회 설명회를 진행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각 시군은 강원도와 협의를 통해서 지역 현안 실현을 위한 전략과 방향을 공유하고 또 성공 출범의 기틀을 다진다는 전망인다, 전망인데요. 강원도는 오는 이십일일 춘천, 이십이일 원주를 시작으로 열여덟 개 시군을 순회하면서 강원특별자치도 특례에 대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지난달 국회를 통과한 여든네 개 조항의 강원특별법 전부 개정안에 담겨있는 특례와 권한을 지역별 사례에 적용해서 알기 쉽게 설명하는 자리인데요. 특별자치도의 특례를 시군에 적용을 했을 때 어떤 변화가 기대되는지, 그리고 강원도와 시군이 주민들에게 직접 설명해서 특별자치도에 대한 지지와 공감을 이끌어낸다는 계획입니다. 또 향후 삼 차 강원특별법 개정 및 특례 추가를 위한 방향성에 대해서도 시군과 함께 고민한다는 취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아무래도 각 시군별로도 지역 특성에 맞는 특례 발굴이 중요하겠죠.
네, 현재 지금 춘천시의 경우에는 자체 발굴해서 강원도에 건의한 연구개발 특구 특례가 특별법에 포함된 만큼 첨단 지식 산업도시 조성 사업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반면에 최종 반영에 시작, 어, 실패한 국제학교 설립 권한 등 교육도시 지정을 위한 권한은 추가 개정을 노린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원주시의 경우에는 강원 첨단과학기술단지 조성 근거가 마련돼서 반도체 산업 육성 기반을 마련했으나 상수원 보호구역 규제 완화 특례도 필요한 상황이고요.
또 항만의 자유무역 지역 지정 요건이 완화되면서 동해안 여섯 개 시군의 기업 유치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경지역의 경우에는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를 통한 접경지역 농축수산물 군급식 수의계약 유지 조항도 포함되면서 접경지 피해를 막을 안전장치도 마련했습니다. 폐광지의 경우에는요, 향후 카지노업 권한 이양이 필요하다는 입장인데요. 이처럼 특례별 그리고 지역별 기대 효과를 강원도 전역의 주민들이 모두 공유하고 추가 특례의 입법 방안은 함께 고민한다는 것이 이번에 강원도의 구상입니다.
네. 십일 일이 일요일이죠. 그래서 공식 출범은 내일 열린다고 하죠?
어, 네. 특별자치도 공식 출범은 우선, 그러니까 오늘 오전 열한 시 강원대 백령아트센터에서 정부 주요 인사와 여야 지도부, 그리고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어, 기관단체장, 도민 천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리게 되는데요. 이와 함께 시군에서도 지역축제와 행사와 연계해서 출범 경축 행사를 열게 됩니다. 오늘 장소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참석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김진태 지사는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을 맞아서 어렵게 통과한 특별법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열여덟 개 시군 주민들에게 모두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강원특별자치도가 출범하면서 강원도 의회도 강원특별자치도 의회로 이제 새롭게 출범하는데 다음 주 십이 일 강원특별자치도 의회 이름으로 올해 첫 정례회를 또 개회한다고요?
네, 강원특별자치도의회는 십이일 오전 도의회 현관에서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출범식을 갖게 되는데요. 또 이날 본회의장에서는 개원 기념식을 개최하기도 합니다. 공모를 거쳐서 확정된 의정 슬로건은 새로운 강원, 행복한 미래, 함께 여는 강원특별자치도의회로 결정이 됐고요. 또 로고는 소통하는, 실천하는, 신뢰받는 강원특별자치도의회입니다. 어, 이날 오후 본회의장에서는 제삼백이십 회 일 차 정례회가 열리게 되는데요. 이날 본회의에서는 우동기 국가균형발전위원장이 강원특별자치도의회 개원 기념 초청 연설에 나서게 됩니다. 이번 도의회는 이십삼 일까지 십이 일 동안 열리게 되는데요. 이번 회기에는 지난해 회계연도 강원도 세입세출 결산과 그리고 강원특별자치도 감사위원장 임명 동의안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갑질 행위 근절 및 피해자 지원 조례안 등 총 스물다섯 건의 조례안을 또 심의 의결하게 됩니다. 권영열 도의장은 강원특별자치도의회의 어, 지위와 또 권한이 높아진 만큼 이를 견제 감시하는 도의회의 역할과 위상도 달라지게 된다며 강원특별자치도라는 새 시대를 맞아서 지역균형 발전을 실현하고 또 각종 지역 현안을 해결하는 등 강원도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국민의힘이 조강특위를 구성하고 원주를 당협위원회를 비롯해 전국 사고 당협 서른다섯 곳 정비에 나섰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국민의힘 조직강화 특별위원회 구성을 의결하고 내년 총선을 대비한 당 조직 정비에 나선 것인데요. 조강특위는 사고 당협의 서른다섯 곳에 당협위원장 공모심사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회는 어제 오후 국회 본관에서 비공개 회의를 열고 조강특위 구성 등 세 개 안건을 의결했는데요. 당헌 당규에 따라서 당연직인 이철규 사무총장이 조강특위 위원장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또 박성민 전략기획부총장과 배현진 조직부총장도 당연직으로 조강특위에 참여하게 됐고요. 어, 그리고 이달 중에 조강특위 구성이 만약에 다 완료가 되면요. 원주을 당협위원회를 포함해서 전국 사고 당협 서른다섯 곳의 위원장을 임명하기 위한 심의 절차에 돌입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원주을 당협위원장은 지난해부터 일 년째 공석으로 현재까지 여덟 명이 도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 지금 원주을의 경우에는 내년 총선 공천의 전초전 양상으로 아주 치열하게 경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강호 전 국회의원이 지난해 당협위원장을 그만두면서 원주을 당협은 일 년 넘게 공석으로 남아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지난해 유월 한 차례 공모를 진행했는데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 등 혼란스러운 당내 상황으로 심사가 미뤄졌었고요. 그러다가 오 개월 뒤인 지난해 십일월 추가 공모를 진행해서 총 여섯 명이 심사 면접까지 마쳤지만 위원장을 선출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권희중 변호사와 박동수 변호사, 안재훈 미래교육 아카데미 대표, 윤용호 대한생활체육회 강원도회장, 장승호 한국도시발전연구소 대표, 전병선 전 원주시의원 등 여섯 명이 경쟁을 했었는데요. 또 여기에 김기홍 강원도의회 부의장과 최재민 강원도의원이 가세하면서 지금 현재 표면적으로는 경쟁자가 여덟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김기용 도의회 부의장과 최재민 도의원은 올해 들어서 내년 총선 도전 의지를 공직, 어, 의지를 공식화하고 원주을 지역에 현수막을 내거는 등 공격적으로 선거 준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문제는 원주을 당협위원장을 당장 이번에 치우느냐 아니면 전략지로 두느냐를 두고 당에서도 고민이 클 것 같아요.
네, 우선 당의 판단에 지금 굉장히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전국 이백오십삼 곳 중에서 서른다섯 개 당협이 당협위원장이 없는 사고 당협인데 이 중에 일부는 총선을 겨냥한 전략적인 판단으로 당협위원장을 선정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총선을 앞뒀기 때문에 당협위원장을 선정하게 되면 곧 공천, 후보 공천이라는 등식이 성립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반대로 말하게 되면 당협위원장으로 선출이 되면 내년 총선 후보로서 경쟁력을 검증받는 셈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아무도 선임하지 않는다면 당에서 해당 지역은 전략지로 판단하고 있다는 해석도 가능해진대요. 어, 한편 국민의힘은 조강특위 이후에 시월쯤에는 당무감사를 실시한 후에 또 연말까지는 공천관리위원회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네, 원주을 당협위원장 자리를 어떻게 둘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강원일보 정치부 이하늘 기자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직무 스트레스, 감정 노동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직원들을 위해서 마음 건강과 심리 회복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한다고 하는데 이 소식 박다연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원주시에서 원주시청 직원들을 위해서 마음 건강 및 심리 회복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을 지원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공무원들의 스트레스라고 한다면 개인차가 있어서 딱 몇 가지로 정의하기가 힘든데요. 그중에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차지하고 있는 건 박봉과 민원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예, 한국행정연구원이 내놓은 이천이십이 년 공직생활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공무원 육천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기회가 된다면 이직할 의향이 있다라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답한 공무원이 사십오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과 늘어나는 민원인, 경직된 조직 문화 등을 이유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젊은 층의 공무원들이 직장을 떠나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지난 오월에 있었던 원주시청 공무원의 안타까운 소식이 잇따라 전해졌는데요. 원주시에서는 원주시청 직원들을 위해 마음 건강 및 심리 회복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합니다. 자세한 내용 원주시 총무과 정효인 팀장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원주시는 기존의 직원들의 심리정서 안정을 위해 전문기관에 위탁하여 개인별 심리상담, 소그룹 단위 힐링 지원 프로그램, 자살 예방 캠페인 등 다양한 심리지원 프로그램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 두 건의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을 겪으면서 마음건강검진 및 사후관리 프로그램, 마음건강교육을 추가로 실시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 유월에 전 직원을 대상으로 전반적인 마음건강검진을 진행하고요. 이를 통해 직원들의 주된 스트레스 요인과 정도를 측정하고 후속 프로그램으로 찾아가는 심리상담실과 마음건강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다면 유월에 실시하게 될 마음 건강 검진에는 어떤 검진이 해당이 되는지, 또 검진 결과로 어떤 대응책이 마련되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사실 모든 직원들의 스트레스가 다 같진 않을 텐데요. 직급별, 연차별로도 각자가 받고 있을 스트레스가 제각각일 것 같습니다. 이 마음 건강검진 프로그램으로 본인의 기질과 성격, 우울감, 불안감, 스트레스에 대해서 검진을 받아볼 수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공무원 마음건강센터와 연계해서 검진 후에 사후관리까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검사로 직원들의 주된 스트레스 요인과 또 어느 정도로 받고 있는지를 파악한 후에 위험군으로 분류된 직원들에게는 찾아가는 심리상담실 운영을 통해서 맞춤형 상담을 할 예정인데요. 두 번째로 마음 건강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 교육은 저연차 직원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으로 이 번아웃 극복을 위한 스트레스 관리법, 직장 내 괴롭힘 예방 교육, 자살 예방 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직원들의 심리 정서적인 부분이 안정적이게 정착된다면 직원들의 정신 건강은 물론 업무 효율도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이어서 원주시 총무과 정효인 팀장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크게 이슈화되고 있는 저연차 공무원들의 공직사회 이탈 현상을 방지하는 데 심리지원 프로그램이 유의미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원주시에 근무하는 직원들의 심리정서 안정을 지원하여 업무 몰입도 향상과 직원 차원의 업무 효율성 증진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검진 결과 등을 확인하여 직원들이 겪고 있는 스트레스를 줄여나갈 수 있도록 연령대별, 직급별 맞춤형 프로그램도 추가 검토할 계획입니다. 원주시는 앞으로도 직원들이 더욱 건강하고 안정된 마음으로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직원들의 행복이 큰 원주, 그로 인해 시민들의 행복 또한 더 큰 원주를 만들 수 있도록 더욱 세심하게 마음 건강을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마음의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무엇보다 주된 스트레스 요인에 민원인 스트레스가 있는 만큼 올바른 민원 제기로 우리 원주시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공무원들의 근무 환경 좀 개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악성 민원인들의 갑질 행태가 도를 넘으면서 지자체마다 수년째 대응 마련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이 한계를 보이면서 민원인을 대응하는 부서는 지자체 공무원들의 기피 일 순위가 됐다고 합니다. 계속 공무원들의 비보가 전해지고 있는 만큼 이제는 더 이상 공무원들이 공직사회에서 이탈을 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공무원들의 근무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원주시에서 어, 마음건강 심리회복을 위한 직원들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 운영되고 있다는 소식 박다연 리포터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네, 지난 칠 일 무장애 휠체어 체험 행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안정민 원주시 의원이 진행한 이번 행사는 무장애 마을 만들기 사업 일환으로 진행된 행사인데요. 사회 구성원들이 연령, 성별, 장애 유무에 관계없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시 환경을 조성하는 디자인, 유니버설 디자인 조례안까지 발의한 상태입니다. 무장애 마을 만들기 사업 내용과 조례안 내용까지 오늘 자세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례를 제안한 안정민 원주시 의원 연결해서 얘기 들어보도록, 네. 예. 자, 오늘 이 시간에 음, 조례를 제안한 안정민 원주시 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을 듣기로 했습니다마는 지금 뭐 바쁜 업무로 계속 예, 전화 통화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연결이 되지 않는다는 소식입니다. 요 내용을 간단히 일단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연결되면 바로 예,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반곡 관설동의 일원에서 음, 두 곳, 우산동 상지대 인근에 이 무장애 나눔길이 각각 들어선다는 소식입니다. 원주시는 최근 반곡 관설동 신규 공원 두 곳에 대한 실시계획 인가를 고시했죠. 해당 공원 부지들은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로 올 이월까지 공원 조성 실시계획 인가 미이행 시 공원시설에서 해제되는 데다가 인근에 근린공원이 없어 목적 사업인 공원 조성을 추진키로 했다고 합니다. 모두 오는 이천이십오 년 네, 준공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반곡중학교 인근의 만 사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근린공원이 조성됩니다. 여기에는 토지 매입비 팔십억 원, 공원 조성비 이십억 원 등 총 백억 원이 투입돼 진입광장, 또 다목적 잔디마당, 또 산책로 등이 갖춰지게 됩니다. 강원도 동물위생시험소 인근에는 어린이 공원도 들어서게 됩니다. 천오백 제곱미터 규모로 토지 보상비 십오억 원, 공원 조성비 사억 구천만 원 등 약 이십억 원을 들여서 친환경 목재 놀이시설, 저상 조합 놀이터, 또 안전 탄성 보장, 방범 씨씨티비 등도 설치된다고 합니다. 또 우산동 상지대 뒷산에는 무장애 나눔길도 신규 조성된다고 하는데요. 총 십이억 이천여만 원이 투입돼 상지대 뒷산 이 점 오 킬로미터의 데크 등을 설치하게 됩니다. 또 장애인과 노약자, 임산부 등 보행약자에게 보다 편리하고 안전한 산림체험을 제공하는 동시에 유동인구 유입을 통한 우산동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이르면 올 상반기 중에 모두 완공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마 우리 의원들과 또 일반 시민들이 지난 칠 일 휠체어 체험 행사도 가지면서 우리 장애인들이 얼마나 이동권에 불편함을 갖고 있는지 직접 체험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 이런 그 체험 행사를 통해서 우리 장애인들의 이동권이 더 편안하게 보장되길 좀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 연결 상태가 되지 않은 관계로 무장애 마을 만들기 소식은 제가 단신으로 이렇게 정리했고요. 기회가 되면 다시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하의 사건의 지평선 노래 들으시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생각이 많은 건 말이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야. 나에겐 우리가 지금 일순위야. 안전한 유리병을 핑계로 바람을 가둬둔 것 같지만 기억나 그날의 우리가 잡았던 그 손엔 말이야, 설레임보다 커다란 믿음이 담겨서 난 한번 웃음을 줬지만 울음이 날 것도 같아서 소중한 건 언제나 두려움이니까. 문을 열면 들리던 목소리, 너로 인해 변해 있던 따뜻한 공기 여전히 자신 없지만 안녕히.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